자, 이십사 벨의 원리와 사용법. 어, 이번 시간에는 자, 여기 보시면 벨같이 생겼죠? 자, 여기에 판이 있고 이 판이 요 쇠를, 원형 쇠를 부딪히면서 벨소리가 나게끔 하는 장치인데, 아, 일단은 회로는 전지 세 개와 스위치 그리고 솔레노이드, 솔레노이드를 어, 키트에 결합시켜 줍니다. 여기 홈이 있고요. 요 홈에 솔레노이드를 끼울 수가 있습니다. 자, 끼우시고, 자, 솔레노이드 한 음극은 여기 위치시켜 주시고, 전지의 음극은 여기 스프링으로 돼 있어서 여기에 끼워 주시면 됩니다. 자, 어, 회로가 완성됐고요. 자, 스위치를 이제 닫았을 때, 어, 이 솔레노이드는 전자석이 되죠. 그러면 전자석이 돼서 요 벨의 이 판을 잡아당기게 됩니다. 잡아당기게 되면 이 판 위에 음극과 연결된 지점이 떨어지게 되고요. 그 떨어지게 되면 다시 솔레노이드는 자석으로서의 자기장을 잃어버리겠죠. 그래서 반복을 하게 됩니다. 전기가 흐르면 전자석에 전류가 흐르고 자성이 생성되고, 전류가 흐르지 않으면 다시 원위치하고, 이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접촉이 계속 반복적으로 붙었다 떨어졌다를 반복하게 되죠. 그러면서 이 벨을 울리게 됩니다. 자, 한번 스위치를 작동시켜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듯이 솔레노이드가 자석이 됐을 때 붙고 떨어지고 붙고 떨어지고 반복하죠. 그래서 연속으로 타격을 하게 돼서 이제 소리가 생성되게 됩니다. 자, 작동을 했을 때 어, 동작이 되지 않네요. 자, 동작이 되지 않을 때는 저희가 어, 조정하는 어, 조정 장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조정 장치를 밑으로 내려주게 되면 밑으로 내려옵니다. 빠지기도 하고요. 다시 끼워준 다음에 자, 조금만 내려보면, 자, 달랐죠? 아까 이 상태였는데, 그래서 어, 솔레노이드에 자성이 생겼을 때 밑으로 당겨져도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작동이 안 했던 부분이고, 내려주게 되면 자, 이제 작동을 부드럽게 합니다.